와!
와.
와! 와! 100.
와.
120까지 했고요.
오!
와, 120.
이걸로 120.
자, 이제 제가 이제 구자철 선수한테 너무 영광스럽게 축구를 배워볼 텐데, 축구 중에서 가장 이제 좀 재밌고 기본적인 공 차는 거. 네.
일단 실력이 어느 정도 되는지 모르니까 이제 저희는 보면 알거든요.
네. 네.
야구랑 똑같아요.
네.
조금씩 조금씩 멀어질 거예요. 네.
아, 캐치볼, 캐치볼.
캐치볼이다, 캐치볼.
네, 똑같아요.
저 초등학교 이후로 처음 축구 해보거든요, 지금.
초등학교 때 해본 적 있어요?
네, 초등학교 때 좀 해봤죠.
오, 그래도 오, 그냥 아예 못 하시는 건 아니시네요.
그냥 기본적으로.
네. 이 정도면은 늘 수 있어요.
오,
괜찮습니까?
네.
오, 그래요? 오.
그러면 조금 더 멀리, 멀리 가셔서 됐어요. 그래서 발등으로 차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냥 발등으로.
오. 오. 신기하다.
오, 좋아. 이제는 킥으로. 그래서 킥으로 그냥 후.
우와.
네네네. 야구 잘하더만.
아니, 너무 안 가르쳐주고 싶은 거 아니야?
어느 정도인지 알아야 돼서. 오!
오.
아, 가르칠 게 없는데요? 오, 좋다.
오.
아니, 그럼 프리킥 충분히 가르쳐서 늘 것 같아요. 일단 발목에 힘이 없어서 그래요. 손목을 못 치잖아요, 저희가.
네.
예, 일반 사람들이.
네.
그랑 똑같이 발목에 힘이 없어서 이 발등을 쭉 펴보세요.
네.
발등. 이렇게 쭉 피. 오, 이렇게 되는구나. 아, 발목 다친 적 없으시죠?
있어요, 한번.
접질렸어요, 이쪽이요?
왼쪽이요.
왼쪽이요? 그래서 거기서 발등에서 무릎을 꼬부려보세요. 예, 그 다음에 뒤로. 이 무릎을 뒤로. 뒤로. 그 상태에서 10번만 계속. 피고, 피고. 더 올려야 되겠죠, 무릎을. 예. 피고. 계속 발등 계속 피세요. 계속 피세요. 거기에 엄지발가락 힘을 계속 줘서 해보세요. 계속 엄지발가락을. 힘드세요? 좀 잡아야 돼요. 힘드시죠? 좀 풀고.
네.
예, 이번에는 하고 피고 쫙 힘줘보세요. 피고 무릎 굽혀서 옆으로 옆으로 계속 피고 피고 무릎을 거기서 더 뒤로 무릎을 피고, 아, 발등을 피고 발등을 피고 엄지발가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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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지발가락. 예.
발목을 피면 볼의 정확도가 왼쪽 오른쪽으로 많이 가질 않아요.
오.
그래서 축구하는 사람들이 제일 킥이나 슈팅을 잘 차고 싶다.
네.
그러면은 이거밖에 없어요.
발목 피는
발등 피고.
와, 개꿀팁 진짜.
네. 계속 발목을 피는데 계속 이걸 해서 이제 팔도 같이. 공이 있다고 생각하고 차는 거예요. 그냥 엄지발가락 차는 거예요. 계속. 네. 어우.
오, 좀 나아지는 것 같은데?
그렇죠.
이렇게. 오, 좋아. 오.
정확도가 맞죠? 이렇게 막 아니죠? 삑사리가 안 나잖아.
오.
오. 축구 잘해. 홈런도 쳐. 축구까지 잘하면서.
우와.
카메라 맞힐 것 같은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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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100까지 찍겠다. 와, 아까 생짜였는데.
<laughs> 레슨이 너무 좋은 거 아니에요, 솔직히?
아, 레슨 뭐 비싸요.
누구나.
예.
<laughs>
105km.
오!
120까지 했고요.
오!
120. 120이면은 그냥 내 야구 전력구랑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거죠.
네.
와. 와.
105.
와.
마지막.
마지막.
네.
몇 정도 나오실 것 같아요?
110 목표 해야 되겠네.
110.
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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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8.
와!
108로.
<laughs>
아, 발목 아파.
와. 구자철 선수가 놔주는 볼. <laughs>
아이고. 지금 77.
아, 77.
네. 지금은 킥을 찬 거죠, 맞죠? 그러니까 아까처럼 슈팅을 차면 한 85, 90까지 나올 것 같은데?
오. 오, 뭐야? 오, 뭐야? 오, 뭐야?
나 갈래?
우와!
와, 못하는 게 없다. 야신야덕. 와. 진짜 잘, 진짜.
너무 아, 이거 진짜 세 번 정도.
와.
세 번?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 세 번 정도 딱 하고.
아, 오케이. 그럼 딱 하고, 딱 한 번 말해.
네.
아, 그렇게 멀리 안 나가. <laughs> 자, 축구 선수 준비됐습니다.
와.
예.
와!
우와.
우와! 와!
우와.
우와!
딱 55m 나갔어요.
와, 근데 원래 와, 이게 잽도 안 될 것 같은데?
와, 이건 어느 정도 나갈 것 같아요?
저는 제가 이겼다고 확신하죠.
네.
아!
아, 쉽다니까.
아, 안 되겠죠? 안 되겠.
아니, 할 수 있을 것 같아.
할 수 있어요? <laughs> 아, 모자 뒤집었어.
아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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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오늘 아마 망가지는 날이구만 오늘.
야.
저 들고 때릴게요. 줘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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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55m, 60m, 지금 한 65m.
80m.
와.
더 나온 것 같은데? 마지막, 제가 마지막.
마지막 하신다는데 또 이기실 것 같아 또.
<laughs> 마지막. 와! 와! 오, 어딨어, 어딨어. 오, 오.
와. 축구 괜찮나? <laughs> 여기 official match ball이라고요.
네.
네, 선수들이 진짜 쓰는 거예요.
아, 진짜요?
와.
최고 단계 레벨의 퀄리티의 공. 그러니까 와.
이건 좀 탐나는.
선물.
와, 이거 제가 선물 드릴게요.
오!
이거는 제가 이제 분데스리가에서 직접 실착이고요.
아, 캡틴 구.
이게 저희 그래도 야신야덕 박혀 있는.
정말 감사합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